뾰솜 유튜브! 일단 지금 변신 후가 뽀송인데 이거를 홍조로 바꿀 거예요. 홍조 꽃잎 스킨으로 바꾸고 이거 변신 후를 뽀송을 버리고 홍조로 짠! 뽀송을 버리고 홍조를 했어. 이제 이거 홍조에 어울리는 코디를 해보자. 블링신비 헤어의 홍조, 그리고 안개설화 헤어의 홍조, 그리고 안개 수려 헤어의 홍조, 그리고 안개 엘로디 헤어의 홍조. 다 잘 어울려, 홍조 어디든 간에. 여기 얼장을 껴보면 홍조에는 근데 이런 연지곤지나 동글홍조같이 이런 조그만 볼터치는 좀 잘 안 어울려요. 추천 감사합니다. 보면은 이 홍조에 두근두근 첫사랑도 안 어울리고 이렇게 조그만 얼장 볼터치는 안 어울리는데 이런 볼터치가 없는 얼장엔 너무 잘 어울려. 안개수라 이쁘지? 인형 핑크를 껴도 이게 그라데이션처럼 이쁘고 오렌지 발그레는 색깔이 달라서 잘 모르겠다. 발그레 발그레를 껴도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이쁘고 없으면은 은은하니 이쁘고 있으면 그라데이션 한 것처럼 이쁘고 이렇게 볼터치 없는 얼장 립스틱에도 잘 어울리고 발그레 냥이코 이런 거에 또 너무 잘 어울리고 얌얌오즈 이런 거에 또 홍조가 너무 잘 어울리고 아가뽀뽀. 얘도 원래 볼터치 없는 건데 너무 귀여워. 그리고 자체 발광 이런 것도 옆에 반짝거리는 거, 이것도 원래 볼터치가 없는데 홍조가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죠? 인형 보라를 끼면 완전 귀여워. 인형 보라를 빼면 이렇게, 끼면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죠? 홍조가 진짜 이뻐. 호루라기도 원래 볼터치가 없는 건데 홍조랑 하니까 너무 귀엽고, 트윙클 글리터도 여기가 반짝반짝. 홍조랑 너무 잘 어울려. 인게임을 보면 글리터를 딱 끼면 이렇게 반짝반짝. 너무 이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됐어요. 너무 귀여운데? 진짜 이쁘지 않나요? 주변 사람한테 물어봅시다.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자. 저기요, 저 코디했는데 어때요? 피부도 뽀송에서 홍조로 바꿨어요. 저기요. <clears throat> 안 이쁜가요? 안 이쁘냐고요? 어때요? 이뻐요? 안 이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